안녕하세요. 514 시그니처 챌린지 11월의 두 번째 시간으로 어게인 김민아짜님 강의 내용 중 베러테크로 소통하겠습니다. 베러테크, 여러분은 들어보신 적이 있나요? 우리는 이미 자산가라는 뜻으로 태어날 때부터 사회적으로 풍족하게 갖춰진 환경 속에 있다는 것을 의미하는데요. 70년생인 저는 20세기 많은 것을 육체적 노동으로 이루어내야 했으며 현재 21세기 또한 시대 흐름에 살아내기 위한 더 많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시대의 사람들은 이미 이루어진 생태계 물질적 도구들을 소유할 수 있는 자산을 누리며 살아가고 있는데요. 생각의 차이가 다르고 환경의 차이가 다름으로 인해 소통의 격차가 나타나고 있는 현실이기도 하고요. 21세기의 엄청난 사회적 자본은 사람이기 때문에 국가 전체의 지식 수준으로 인한 인프라가 계속 갖춰지게 되는 것 또한 자산이기도 한다고 합니다. 나의 지식과 지능을 사주는 것이 사람이기 때문에 이로 인해 문화가 이루어지고 크게 생각하면 국가가 함께하는 것이기도 하기에 글로벌 자본을 활용하려면 글로벌 공부를 하고 과거의 역사를 알며 현재를 알아가는 것은 공부로 사회적 자본 활용법을 배우는 것이라 합니다. 이렇게 한 사람 한 사람 성장하는 것은 사회에도 영향을 주기 때문에 미래가 밝아지게 된다는 것인데요. 20세기 자본 공부와 21세기 자본 공부는 다르기 때문에 이어지는 공부를 해야 연결이 된다는 거 잘 알고 계시죠? 지난 시대의 역사 자본을 알아야 공부의 시작이 된다는 것인데요. 저 또한 계속해서 연결된 자본 공부를 하고 있고요. 10년 뒤의 미래까지 공부할 수 있어 늘 감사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21세기는 너무 빠르게 변하고 있기 때문에 개인의 지식보다 디지털 공부가 필수가 되어야 하고요. 사회적 자본과 교류하고 기여하면서 사회적인 나를 만든다는 것은 사회적 자본을 최대한 나답게 쓰는 것이라 생각합니다.
나를 최대한 활용하며 재테크를 하고 베러테크로 더 나은 나를 만들어가는 날들을 보내고 있고요. 여러분도 짠테크가 아닌 자신에게 시간을 투자하는 멋진 날들을 만들어 가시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함께해서 감사드리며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